오케이.
<laughs>
놀아주잖아.
버디한테 관심이 더 있어.
고양아, 너 나랑.
<laughs> 귀찮아. 귀찮아. 이게 남의 집 고양이를 데리고선 지금. 오! 오! 잡았어! <laughs> 오! 버디도 해줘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맞지 않나?
뜨거운 물 아닐걸? 찬물일걸?
찬물이야?
어, 뜨거운 물 하면 봐봐. 베베베베베 될걸?
진짜?
어.
신기해. 잘 먹겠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너무 배고파.
오이도 넣으세요. 오이 꼭 넣으세요. 오이 좀 넣, 그래도 좀 넣.
맛있겠다.
짜잔!
아예 작다.
맛있네. <laughs> 몇 칼로리야? 두 장에 60이야.
쌀.
아, 이거 훨씬 맛있다. 아, 소스 맛있다. 자극적이야.
치킨 그냥 한쪽이야?
아, 이거?
응.
아니? 이거 한 팩 다 안 돼, 지금?
응?
<laughs> 무슨 소리야?
한 팩이라고?
응.
저번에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.
맞아. 여기 어디 있었어, 맞아.
이거야. 어, 하나 남았다.
헐!
좀 비싸긴 해, 근데.
그건 그래. 좀 더 저렴한 걸 먹어봐도 되지 않아? 그래서?
예.
약간 19불이면 완전 thank you지.
맞아.
이렇게? 그러게 이것도 되게 평점이 나쁘지 않은데?
그니까. 하나만 해볼까? 너무 많이 사나?
우리 와인 많이 비웠다며. <laughs> 그래서 온 거 아니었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 진짜 맛있는데.
가성비 좋아.
이거 그냥 술술 들어가. 맛있어.
하나 사?
그래? 좋아. 사양하지 않지. 이 진짜 짱 맛있음. 뭐야?
그래도 멜롯이네.
아, 멜론 먹어보자.
어, 80% 멜롯이야.
뭔지도 모르고.
다 그렇지 뭐. 오케이.
예.
오, 차가운 거.
여기?
어. 가볼래?
얘 들어가도 돼?
어.
들어가도 되는 거였어? 여기 뒷창고 아니, 아이씨.
안돼, 안돼, 안돼. 장난이야, 장난이야.
아이씨. 우와, 나 여기 있는지 몰랐어. 아, 여기 차가운 것도 파는구만. 오, 뭐야 이건? 뭐야, 이걸로 먹는 거야?
그런가 본데?
오, 대박.
쩐다잉.
개쩐다잉. 114불. 나쁘지 않네.
싸다. <laughs> 신기하다. 아.
야, 이씨, 역시 클래스가 다르네. <gasps> 우와. 미국은 이게 다르구만.
파티할 때 하는 거 아닐까?
응, 그니까.
해본 적은 없지만
파티를 엄청나게 크게 하나 봐.
그런가 봐.
개신기. 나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.
근데 진짜 네모나다.
오,
그냥 느낌이 뭔가.
정말. 오. 자, 뭐 먹을 건데? 네? 그거랑 그 까망베르 한 번만 더 해보자. 저번에 브리를 했으니까.
저 바비큐 치킨?
네.
저 괜찮았지 저번.
네, 맛있었어. 저것도 맛있는 건데.
어떤 거?
페페로니도.
아, 이거? 사. 이건 뭘까요? 이건 도대체 뭘까요?
또 치즈 터졌어? 당황스럽다. 꿀 뿌려야 돼, 그래도.
아깝지 않니? 아깝지 않니? 꿀꿀꿀 아깝지 않니? <laughs> 미안해.
다시. 아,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. 그쵸?
예, 뭐 그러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와이프가 헤어지자 그래.
샀다. 이게 더 근데 flatbread가 훨씬 맛있다.
What are you talking about?
오늘은 양배추가 남아있는 게 있어서 냉털도 할 겸 유부초밥을 할 겁니다. 원래는 양배추가 아니라 파프리카가 들어가는데 그냥 양배추 있는 걸로 하려고요. 윤기가 좀 나라고 물엿을.
라면.
대충 된 듯?
응.
이미 와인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뜨거워. 아, 맵긴 맵다.
그러니까.
오.
거기도 고춧가루 많이 넣었거든.
음.
나빵.
하루에 두 번씩 오는 거야. 뭐 달라고 왔어? 응? 뭐 달라고 왔어? 깎아달라고 왔어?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먹을 거 줘. 먹을 거 줘?
어디가 먹을 거야? 어디 누가 먹을 거야?